아멘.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스가랴서의 말씀을 이 새벽 기도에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 왕이 내게 임하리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변화를 원할 때에 힘 있는 지도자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최근 들어서 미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새로운 지도자가 뽑혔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자가 힘있게 무엇인가를 변혁하고 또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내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줄, 또는 이 나라와 이 백성과 이 세계를 한 번에 해결해 줄 강하고 담대한 누군가, 그런 지도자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이 고난 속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주변 강대국이 너무 커 보였고 자신들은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왕이 온다는 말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현실을 바꿔줄 유일한 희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스가랴 선지자는 이상한 예언을 합니다. 왕이 오시는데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온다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왕은 전쟁의 무기를 없애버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과 억압에 시달린 사람들이 이 말을 들을 때에 어떻습니까? 실망했을까요? 아니면 환호했을까요? 전쟁에 시달린, 그러니까 폭압과 억압에 억눌렸던 자들이 그 폭압과 억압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 더 큰 힘이 필요해요. 더 큰 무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제가 8월 15일 대한민국 광복 80주년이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도 한때 일제 치하에서 식민지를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제 식민지가 우리가 힘이 없어서 해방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 저 만주벌판에서는 임시 정부가 있었고 또 광복군이 있었습니다. 왜 그들이 그 만주에서 그렇게 천대를 받아가며 멸시를 받아가며 또는 박해를 받아가며 그렇게 광복군과 임시정부를 운영했을까요? 힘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한 나라의 속박과 지배로부터 자신들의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이 스가랴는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지도자가 오는데 힘을 가진 자, 전쟁과 폭압, 억압을 무너뜨릴 강력한 지도자가 오신다고 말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패러독스입니다. 역설입니다. 자, 왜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오실까요? 왜 하나님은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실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런 왕이, 나귀를 타고 오는 왕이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방식과 우리의 기대가 얼마나 다른지를, 그리고 그 차이가 왜 복음의 핵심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본문의 배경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스가랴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성전은 무너졌고요, 땅은 황폐했고 주변에는 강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힘이 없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왕이 온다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새 질서의 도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가랴서는 9절부터 10절까지 평화의 왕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11절부터 17절까지는 그 하나님께서 전쟁에 승리하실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겸손히 오시는 왕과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한 장면 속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가랴가 본 장면은 겸손히 오시는 왕입니다. 어떻게 오신다고요? 겸손히 오신다고요. 우리 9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첫 번째 구절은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라고 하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자, 이 명령은 상황이 좋아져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은 여전히 어렵지만 왕이 오신다는 사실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왕의 모습이 독특합니다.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귀는 전쟁용이 아니라 평화의 상징입니다. 자, 열왕기상 1장 33절에서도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될 때에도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그 고난에 앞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무엇을 타고 입성하셨습니까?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죠. 자, 만약 예수님께서 이 땅의 정복자로, 무력자로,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이 땅을 전쟁으로 밟아서 승리하시기를 원하셨다면 여러분 무엇을 타고 오셨을까요? 요즘 같으면 아마 전투기나 탱크나 항공모함을 몰고 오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왕은, 지도자는 무장한 말, 번쩍이는 칼, 강력한 군대를 이끄는 그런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인간의 기대와 다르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때에 우리가 원하는 속도와 방법으로 오지 않으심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루시는 대상은 환경보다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에, 외부의 적을 제거하는 것보다 내 마음의 반역과 불신을 다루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고민과 문제와 해결거리를 아마 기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 문제가 떠나가게 해주세요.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세요. 이 환경이 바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이 문제와 이 고난 앞에 서 있는 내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변화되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습니까? 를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계속해서 스가랴가 본 또 예언한 환상은 언약의 피로 맺어진 자유의 모습입니다. 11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자, 이 구절은 출애굽기 24장의 언약 체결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백성과 언약을 맺을 때에 피를 뿌렸습니다. 그 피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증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물 없는 구덩이는 절망과 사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기서 나오는 길은 언약의 피 밖에는 없습니다. 군사력이나 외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피로 그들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12절에 소망을 품은 갇힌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귀향이나 귀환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새는 그들이 세운 건축물이나 큰 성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는 내가 스스로 확보하는 것이 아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나를 사신 분이 누구셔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피값으로 지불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오늘도 갇힌 자에서 해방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실을 믿음으로 확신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언약의 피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사셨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이 스가랴의 눈을 통해서 본 환상은 하나님이 친히 싸우신다는 사실입니다. 13절부터는 장면이 전환이 됩니다. 다 같이 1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하나님은 유다를 당긴 활로, 에브라임을 채운 활로 삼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전쟁의 도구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이 전쟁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활과 화살이 스스로 날아갈 수 있습니까? 과녁을 맞출 수 있습니까? 아니죠. 활과 화살을 든 용사의 손에 맡겨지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주도권은 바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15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그들을 보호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이 전쟁을 시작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을 끝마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쟁의 끝이, 마지막이 어떻게 된다고요? 승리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에 그날에 여호와와 그들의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전쟁의 목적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빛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천국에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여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전쟁의 결말은 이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쟁의 끝은 어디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지난 여름 동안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어떤 느낌과 감흥이 있으셨습니까? 두려움입니까? 공포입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희망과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이 환상과 예언도 여러분에게 이 마지막은 반드시 승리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다, 여러분을 빛으로 나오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주기 위함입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스가랴서 9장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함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이미 나귀를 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원수의 세력은 남아있고 완전한 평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겸손히 오시는 왕을 신뢰하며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붙들고 살아야만 합니다. 언약의 피를 붙들며 내가 누구의 것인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는 날을 바라보며 현재의 고난을 견디고 이겨야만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온전한 신앙은 내가 열심히 무엇인가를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하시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겸손히 오신 왕이 반드시 능력으로 완성하실 것을 믿고 오늘도 버티고 견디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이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결단과 또 헌신과 순종의 기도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은혜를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문제를 놓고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그것을 넘어가게 해달라고, 또 그것을 깨트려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에 놓여있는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반응할지를 나 자신부터 돌아보고 또 내 마음과 내 생각들을 정리하고 또 내 영혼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또 회개하며 또 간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신뢰하며 또 세상의 힘이 아닌 주님을 붙잡으며 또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겸손히 나귀를 타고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힘과 눈에 보이는 무기를 의지하려 하지만 주님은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을 이기신 참된 평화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언약의 피로 우리를 물 없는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요새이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완전한 평화는 오지 않았지만 이미 시작된 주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오늘을 견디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왕관의 보석처럼 주님의 땅에 빛나게 하시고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